참고로 지금 여러분들 그 열나는 사람 있어요? 먼저 체크하기 전에 열난다 이런 사람. 좋습니다.
37.1이죠?
김도현. 자, 됩니다. 김도현. 35.1.
35.1.
김경훈.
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.
그래.
네.
수고. 36.5. 딱 좋아요. 줌으로 이미 봤어요. 봤는데 또 첫날인데도 이렇게 마스크로 서로 만나게 돼서 이게 뭐 어떤 현실인지 모르겠어요. 나름 이해하시기 바랍니다. 아까 모두에 처음에 얘기를 했지만 어쨌든 이번 2020년이지. 2020년은 참으로 참 이게 여러 가지로 어려워요. 우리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세계적으로 어렵습니다. 지금도 이 코로나19가 뭐 확산, 뭐 몇만 명씩 나와요. 어떤 나라에서는 지금 이것이 치사율, 치명률, 뭐 죽는 거 얘기하는 거지, 10%가 되고 있어요. 사실 겁나는 거야, 이거. 그래서 이게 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이게 쉽게 가라앉을 것 같지 않아. 더군다나 지금 다행히 이렇게 억제가 되고 있는 이유 중에 하나가 지금 학교, 초, 중, 고, 대학교가 연계가 되고 있잖아, 지금은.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개학을 해봐. 뭐 이게 뭐 어떻게 보면 걷잡을 수 없이 확산 일로에 놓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뭐 어떤 하버드 대학교에 있는 그 모 교수님은 세계인의 한 40%에서 70% 정도가 이것을 걸릴 것이다, 이렇게 얘기를 하기도 해요. 그래서 건강한 사람들은 뭐 알게 모르게 살짝 왔다 하기도 하지만 좀 몸이 안 좋은 사람들은 사망하기도 하고 그렇대요. 그래서 아직 그 백신이라든가 치료제가 개발이 되려면 뭐 빨라야 1년이라고 그러잖아요. 1년이기 때문에 이게 감기처럼 우리가 이제 사람들이 한번 걸려가지고 내 생각 걸려가지고 항체가 생겨서 면역력이 생긴다고 그러잖아요. 우리가 감기가 수백 종이 있대, 감기도. 그래서 여러 종류의 감기가 있는데 한번 걸렸던 감기는 또 안 걸린대, 그게. 면역력이 생겨서. 그래서 이 코로나에 한번 감염이 돼가지고 면역력이 생기는, 항체가 생기면 이것이 이제 또 없어지지 않겠는가. 그래서 국민이 한 60, 70%, 그 하버드 대학 교수가 예측했지만 그 정도 또 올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또 너무 또 무섭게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. 뭐 치사율이 좀 높긴 높지만 뭐 한번 걸렸다. 근데 이제 뭐한거는 뭐 10대도 사망하고 지금 그런 일이 벌어지니까 살짝 겁이 나. 근데 조심하긴 조심해야 됩니다. 내가 요걸 하나 써놨는데 여러분들 이제 고등학교 때 하고 달리 이제 학점을 받습니다, 여러분들. 저번에 영상을 하나 찍어서 내가 이렇게 올려도 줬는데 어떻게 학점이 이루어지냐 하면 예를 들어서 있잖아. 잠깐 저 주목해 나중에 하고. 예를 들어서 내가 그 이번 학기에 여러분들 비파괴검사 개론을 강의합니다. 그럼 이게 비파괴검사 개론이라고 하는 것이 3학점짜리요. 뭐 중고등학교하고는 달라요. 3학점짜리라고 그래. 그래서 학점이 여러분들이 전문대학 과정이잖아. 전문대학을 졸업하려고 그러면 80학점이 넘어야 돼요, 여러분들. 80학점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. 대개 이제 그 이론 과목하고 실습이 있는데 대개 3학점으로 구성되어 있어요. 3학점으로. 그럼 이게 어떻게 되느냐? 이 학점을 주기 위해서는 총 15주로 우리 학교 돼 있어요. 15주 45시간 돼 있어. 일주일에 여러분들 그 시간표를 봐서 알지만 일주일에 3시간씩, 15주인데 3시간씩 돼 있어. 비파괴검사 개론이 주당 뭐 3시간, 또 뭐 자궁탐상검사가 3시간, 그래서 금속재료가 3시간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. 일주일에 한 번씩 배우는 거야. 몇 주 동안? 15주 동안. 15주 동안. 수업 시간에 45시간. 이렇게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는데, 수업은 어떻게, 학점을 어떻게 주느냐. 이러면 시험 본다고. 중간고사가 이제 여러분들 30%가 들어갑니다. 이게 중간고사가 30%. 즉, 뭔 얘기냐면, 중간고사 100점 맞았어. 그러면 이제 30점 맞은 거와 똑같아. 30점. 그 다음에 기말고사가 30% 들어가고, 출석이 20%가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이제 기타에서 이제 보고서라고 그래. 내가 보고서를 낼 텐데, 보고서라든가 또 발표라든가 수시평가, 이게 20%, 20점이 들어가요. 그래서 이걸 다 더하면 100이 돼, 100. 100이 돼. 100점이 되는 거지, 뭐 100%라는 얘기는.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출석이 20%인데, 내가 중간고사를 100점 맞고, 기말고사 100점 맞고, 그럼 이것만 해도 60점이 되잖아. 그런데 출석을, 중요하게 출석이라고. 출석이 총 15주 중에 예를 들어서 15번을 나와야 되는데 80%. 80%면 12주지. 80% 미만이면 학점을 줄 수가 없어요. 이게 중요한 거야. 그래서 15번, 15주를 배워야 되는데 80% 미만이 되면 아무리 다른 걸 잘해도 학점을 줄 수가 없어, 우리가. 그 출석이 무엇보다 중요한 거야. 그걸 유념하기 바랍니다. 유념하고, 이렇게. 그래서 이렇게 해서 100점이 되는데 60점 이상을 취득해야 돼. 60점 이상. 그러면은 D 학점을 받는 거야. 최소 60학점을. 참고로 해서 이제 막 90점에서 100점 맞으면 A 학점, 80에서 89는 B 학점 이렇게 얘기해. 그 다음에 70에서 79는 C 학점, 60에서 69점은 D 학점, 59점 이하는 F. 이건 학점 단위 안 나오는 거야. 이 학점이라는 얘기는 이렇게 취득했다는 얘기는 3점, 3학점을 취득했다는 얘기야. 내가 이 3학점을 받는데 뭐 100점 맞아도 3학점이야. 똑같아, 학점은.
그 다음에 뭐 60점 맞아도 3학점은 받는 거야. 대신에 그 학위를 내가 평균 뭐 B 이상을 받는지 뭐 이런 차이지. 그래서 학점을 나는 그 뭐 점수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전문대 졸업장만 받을래 그러면 그냥 60점만 넘으면 돼. 그래갖고 총 80학점만 취득하면은 전문 학사학위 받는 거야. 그런데 이제 이왕 그 80학점, 즉 3학점을 받는데 이왕 받는 거 내가 한 뭐 90점이나 이렇게 해서 받고 싶다, A로 하고 싶다, 뭐 이렇게 또 받을 수도 있지. 이런 경우는 이제 다른 학교에 편입을 한다든가 왜. 예? 그때 이제 이왕 뭐 3학점 받더라도 좋은 점수를 받으면 좋겠지. 예, 그때. 그래 참고로 해서 3학점. 대신에 봐, 60점 안 되면 이 학점이 안 돼. 지금 이번 학기에 여러분들이 봐, 전공이 15학점, 교양이 6학점 이렇게 돼 있잖아. 그럼 여기 21학점을 취득해야 한단 말이지. 이렇게. 근데 예를 들어서 막 교양이 6학점, 예를 6학점인데 두 과목이잖아. 근데 하나 빵꾸 하나 써. F가 맞았어. 그럼 3학점이 안 나온 거야, 3학점이. 빼기 3 하면 어떻게 돼? 18학점이지? 3학점이 안 나오면 18학점 취득하는 거야. F 맞으면 이런 식이 된단 말이지. 내가 저번 영상에 봤지만, 그래, 한 학기마다 20, 20, 2학년 20, 20, 총 80을 맞춰놨단 말이지. 근데 F 맞으면 안 돼. 그래서 했는데 또 좋아졌어, 사실. 상대평가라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보면 뭐 옛날보다 좀 쉬워졌어요. 쉬워졌어. 상대평가란 얘기는 이제 뭐 절대평가는 그렇잖아. 딱 해서 딱 나와가지고 그냥 뭐 60점이다 그러면은 D를 주고 60점 미만이면 F를 줬는데 다 더했는데 여러분들이 다 더했는데 예를 들어서 뭐 50점이 나왔다. 그러면 성적이 전체적으로 낮아버리면 전체적으로 올라갈 수가 있다고, 올릴 수가 있다고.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이번에 좀 학점 주기가 좀 수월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또 유에서 이렇게 이루어진다는 거. 자, 그 다음에 뭐 이 매스컴을 통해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사회적 거리두기. 지금도 <laughs> 여러분들 이렇게 보면은 떠문 앉았잖아요. 이걸 충분히 실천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은 뭐 모임을 자제해라, 개인적으로. 내가 쓰는 거야 지금. 또 불필요한 외출을 금지하자. 자, 그 다음 마스크는 잘 착용하고 다니자. 지금처럼 밀폐된 공간에서는 더 써야 됩니다. 그냥 큰 대로변에서는 사실 뭐 그렇게 벗어도 될 것 같아요. 뭐 산이나 이런 데 있잖아. 사람들이 많지 않은데. 근데 밀폐되거나 이렇게 많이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는 그런 공공장소에서는 꼭 착용해야 되겠다. 자, 그 다음에 이제 개인 간 거리를 뭐 1m, 2m를 둬라. 아, 이런 것들. 그 다음에 이제 개인위생 철저. 우리 학교에도 보면은 여러분들 들어오면서 아까 그 적외선 카메라지? 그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그 손세정제. 4층에 보면 손세정제 놨습니다. 또 화장실 가면은 또 세정제가 또 있어.
얼마든지 여러분들 또 요즘 그 서울 그 저 뭐 거리에 보면 그 각종 정류장 뭐 다 있잖아. 세진 게 버스 타는데 뭐 어디 타는 지하철 타는데 다 있어요. 예, 그래서 깨끗하게 개인 위생에 철저하자. 그 다음에 이제 감기를 조심하자. 그래서 요즘 같은 경우는 막 보통 겨울에 오면 감기 한두 번씩 오잖아, 왜. 근데 그것도 이제 마음대로 재채기 못해. 지하철 탔다가 재채기 하면은 눈치 보여요. 이 감기에 다 조심해야 되면 해야 되는데 또 그 뭐 다른 때하고 다르게 감기가 있고 또 열이 난다. 뭐 몸살 할 수 있잖아. 꼭 코로나가 긴지 아닌지 몰라. 어쨌든 의심이 된다 이거지. 그러면 일단 나한테 전화를 해요. 지도교수한테 통보를 해야 됩니다. 전화번호 적어놨지 이렇게. 꼭 나한테 통보를 하고, 교수님, 아우 요즘 그 몸이 열이 나고 그래서 제가 2, 3일 정도 학교 못 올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꼭 하고, 뭐 정부, 우리 대한민국 정부의 지침이잖아. 그렇게 해서 꼭 통보를 하고 2, 3일간 지켜보다가 악화되면은 이제 가까운 데 가서 이렇게 또 병원 가서 또 진단을 받아보고, 좀 뭐 완화가 되면은 또 이제 뭐 그냥 감기, 가벼운 감기 증상이면은 또 이렇게 나와도 되죠. 이런 식으로. 근데 이거를 또 여러분들 악용하면 안 돼. 아프지도 않으면서 학교 가기 싫다고 해서 이렇게 악용하면 안 됩니다. 어쨌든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다 20살이 되고 넘고 그랬잖아. 성인이기 때문에 이제 그 개인이 알아서 잘해야 돼. 그거. 개인이 손해. 내가 손해야. 학교 안 나오고 이러면 이제 내가 손해야. 이제는 뭐 초중 고등이 아니야. 이제는 여러분들 인생 여러분들이 살아가야 돼. 이제는 점점점 그러는데. 자, 어쨌든 이런 식으로 요게 이제 학점 수요 조건은 이렇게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자.